아, 죽을 것 같아.
야, 정국아!
야, 마지막이라 더 부담스러워.
오, 야, 진짜.
읽겠습니다.
아, 가자, 가자.
읽으세요, 읽으세요.
제목 황금.
황금?
전정국.
환급?
황금.
황금. 황금, 황금.
황금이 뭐야? 황금.
어머니의 태몽으로 황금비가 내려 그 빗방울 닿는 곳마다 황금으로 뒤바뀌었어.
오, 야, 뭐야? 야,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못했던 내가 황금 같은 시기를 시기에 그대들을 만나 나 자신이 빛나기 시작하였어. 처음엔 내가 황금이었으나 시간이 지나 주위를 둘러보니 내 주위가 온통 황금으로 뒤바뀌었더구나.
아, 야, 명필이네.
야, 이거 너무 잘 썼는데?
명필이다, 명필.
이 소중한 빛들을 잃고 싶지 않소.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정국이가 약간 어렸을 때부터 그렇고 뭔가 이 시, 시에 대한
잘 썼다, 잘 썼다.
아,
감각이 있는 것 같아.
시적 감각이 있네. 다음 누구야? 다음.
다음 저희죠.
아,
아, 야, 기대된다, 태형아.
하기 전에 시에서만큼은 형이라 부르면 좀 그럴까 봐
어.
어.
석진이.
약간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은 이해를
어, 오케이.
전 쿨합니다.
해주셨으면
나도 나도 괜찮아요.
나도 쿨.
제목 그 무시라고 김태형.
오케이.
그 무시라고 석진아, 무대하다 안, 안무 한 번 틀렸다고 슬퍼하지 말거라. 그 무시라고 다음엔 그 부분 안 틀리면 되지. 으쌰으쌰. 남준아, 손키스하고 멘붕 오지 말거라. 그 무시라고 너의 손키스로 인해 많은 아미분들이 심쿵을 한다. 콩닥콩닥. 윤기야, 다음 생엔 돌멩이로 태어나고 싶어 하는데 걱정 말거라. 그 무시라고 내가 항상 그걸 몸에 지녀 너와 아름다운 곳을 많이 가리라.
오.
다들 사극이야.
돌멩.
왜 얘만 좋아해?
호석아, 무대에서 안무 틀리면 항상 무서운 표정 짓는데 그러지 말거라. 그 무시라고. 천녀일실 한 번쯤은 누구에게나 실수하길 마련이다. 따뜻한 미소로 보아다오. 뿌잉 뿌잉. 뿌잉 뿌잉.
어, 마지, 마지막 의성어 보소.
야, 이거 있어요. 그,
지민아, 다이어트 때문에 음이탈 때문에 무대 한 번 실수한 거 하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거라. 그 무시라고.
무시라고.
넌 무대에서 뭘 해도 내가 본 사람 중 가장 멋진 사람인 거에 변함없이.
가.
뒤에, 뒤에, 뒤에.
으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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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헉. 정국아, 형들 놀리고 괴롭히고 더 괴롭히려고 운동하고 그러지 마라.
예.
그 무시라고.
막내는 애교가 많을수록 귀엽다. 지금은 귀엽지가 않다.
어구 어구.
그 무시라고.
아,
아, 태형 잘 쓴다.
잘 쓴다, 야.
좋아요.
가장 시 같은 시였네.
이럴수록 맏형의 시가 더 기대됩니다.
아, 야, 시.
야, 이거 마티 맏형 잘해야지.
지금 지금 천녀일실 나오고 황금비 나왔거든요.
아, 이거 아, 이게 사람들이 앞에서 너무 잘하니까 더 부담스럽다.
어, 괜찮아요. 다음 지민이.
어, 지민이 옷도 지금 딱 뭔가 시 발표회처럼 입었어. 낭독해 왔어 지금.
아니 그
웅변 웅변대 아니야? 웅변대?
추워서 그냥 안에 있는 거 입고 났습니다.
야, 왜, 왜, 야, 왜 갑자기 부담되냐?
저의 제목은 함께라는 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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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무, 아무 말도 안 했어.
좋아.
야, 우리 아무 말도 안 했어.
함께라는 건.
아, 함께라는 건 참 어려운 것 같다.
좋아, 좋아.
모르는 사람을 만나, 서로 너무 다른 사람을 만나, 내가 실수했나, 제가 왜 저러나 생각하게 하는 함께라는 건 참 어려운 것 같다. 그런데 없으면 허전하더라. 내가 즐거울 때, 슬플 때, 위로받고 싶을 때 이상하게 생각나는 사람들이더라. 그렇게 함께하던 사람들이 참 고마운 우리라는 이름으로 함께 있다. 사소함도 함께 나누는 우리가 되어 있다. 아프지 않았으면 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 오늘도 해가 저물어 갈 때 우리는 함께 있다. 함께라는 건 그런 것 같다.
이야.
난, 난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진짜요? 아, 형 고마워요.
와. 아, 가장 어, 가장 뭔가 어, 이해가 탁탁탁 되고 뭔가
되게 잘 썼는데. 가장 와닿는데?
아, 제가.
진심이 전해집니다.
지금 남준 형이죠?
아, 저는 아니에요.
남준, 야, 남준이야, 나는.
저는 이렇게 진지하게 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 기억한다. 기억한다. 태형이의 반상머리, 정국이의 사슴 눈망울과 돌청 스키니 바지, 호석이의 회색 패딩, 윤기 형의 파란색 추리닝 바지, 석진이 형의 아재 개그 안 하던 시절, 지민이의 두툼했던 몸, 몸, 몸매. 기억한다. 우리의 한강, 우리의 자전거, 우리의 G 땡땡땡 브이넥, 우리의 G 땡땡땡 치노 반바지, 우리의 쇼케이스, 우리의 소불고기, 우리의 대기실 의자, 그리고 우리의 피땀 눈물. 그 모든 기억은 내 머릿속 서랍장 가장 깊은 구석에, 그 모든 기억은 한글 자음 기억처럼 소중한 내 첫 번째. 그래서 나는 오늘도 기억을 기억한다.
와.
가사를 쓰셨네.
야, 이게 진짜, 야, 이러면 어떡하냐고.
아, 호석이도 기대된다.
야, 진짜, 야.
기억을 기억한대.
야. 야, 진짜.
이거는 그냥 노래로 내도 되는 거 아니야?
와, 이런 표현이 나와.
기억을 기억한다.
야, 이러면 내가 어떻게 되냐, 남준아.
소름 돋았어요.
아, 야.
와, 야, 부담 그 자체다.
야, 재호.
잘할 수 있어.
여러분, 저는 정말 센스 있게
과연 호석이의
허비 형 갑자기.
네.
니은 한다.
읽어주세요.
제목 C. 우리 남준씨, 석진씨, 윤기씨, 지민씨, 태형씨, 정국씨, 그리고 호석씨. 이 씨들은 어느덧 예쁜 꽃이 되었네. 누군가에게 아름다움이 되고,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고, 또 누군가에겐 추억의 향기가 되었네. 우리 남준씨, 석진씨, 윤기씨, 지민씨, 태형씨, 정국씨, 그리고 호석씨.
도돌이
그땐 장미꽃처럼 벚꽃처럼 벚꽃처럼 꺼졌어. 아, 분위기 좋은데 꺼졌어.
나 장미꽃 처음에 꺼졌어.
아, 왜 꺼졌어? 계속하면 돼요?
어, 하면 돼.
그러면 분위기 더 좋아요.
그땐 장미꽃처럼 흩날릴 땐 벚꽃처럼 질땐 나팔꽃처럼 아름다운 그 순간처럼
나팔꽃처럼
아름다운
그 순간처럼
함께합시다. 예. 씨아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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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허비형 같으시다 진짜.
그 도돌이표 부분이 좋았습니다.
어, 어디 어디요?
석진씨.
우리 남준씨, 석진씨.
남준씨. 어느덧 그 씨들이요 꽃이 되었어요 우리.
그렇죠.
어.
전가요?
네.
아, 이제 슈가 씨 갑니다.
잠시만요. 조명 켜고 맞아. 네. 조명 꺼졌어.
저는 갑니다. 저의 제목은 다행이다입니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벌써 데뷔한 지 오 년. 그저 꿈 많던 소년들. 아무것도 없던 우린 이제 많은 걸 가졌고, 꿈만 꾸던 우리는 누군가의 꿈이 되었다. 삶은 선택과 후회의 반복. 나 또한 두렵고 우리 또한 두렵다. 높은 창공을 꿈꿨지만 여기는 높고 추우며 숨이 가쁘기도. 많은 빛이 우리를 쬐일수록 그림자도 많아지는 법. 일곱이라 다행이다. 함께여서 다행이다.
야, 좋아.
그림자도 많아지는 법. 멋있다, 다들 멋있어.
아, 그래, 내가 고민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니까.
이제 활용점정.
엔진이네요, 엔진.
엔진이에요, 엔진.
아, 엔진 여기서 나오네.
이, 사실 이 시를 듣기 위해서 앞에는 거의 뭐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
에피타이저. 하이라이트.
그렇죠.
난 이렇게 못 썼는데 이거 참. 이 사람들.
빨리 지금 지금 빨리 새로 빨리 써내요 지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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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눈물 쏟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형 그거 보면서 그냥 형이 새로 만드세요.
제목 달려라 방탄.
웃어?
딱 형다워서 너무.
쉴 틈 없이 달렸구나. 달려라 방탄도 방탄소년단도. 세상의 모든 것은 지치기 마련. 그 시간이 지금이 아니길 빌고 싶다. 물 흘러가듯이 살고 싶었지만 나는 물이 아니라 치열하게 살아가는 동물이란 걸 느낀다. 그동안 가족을 이루어 항상 행복하고 힘을 모아 무엇이든 이뤘지만 자연을 거스를 순 없다. 슬슬 나이를 먹어가는 나를 보며 우리의 춤을 되돌아본다. 아, 너무 힘들다.
필름이잖아 이거는.
아니 앞에 감동해야 돼 일단.
성득쌤, 춤이 너무 힘든 게 많습니다. 저는 쌤을 믿고 있습니다. 남준아, 우리 모두 파이팅.
아니 앞에 앞에 되게 감동스럽다가 갑자기 춤 힘들다고 지금 회사에 건의하고 있는데요.
뭐,
지금.
마지막에 많이 졸렸나 봐요.
갑자기 쓰기 싫었죠, 쓰다가.
아니, 아니 내가 아 내가 진지하게 쓰고 있었어 중간까지.
자연을 거슬릴 수 없나 보다까지.
어.
어, 뭐 어떤 어떤 멋진 말이 나오길래 자연을 거스른 뭐지?
그러니까. 와.
아, 진지하게 슬프게 쓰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옆에서 자꾸 이건 예능이라고 웃기게 써야 된다는 거야.
아,
아무 말씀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예능이라고 하시긴 했어.
형 자연에 왔어요, 형은.
형은 흘러가는 물이 아니라 치열하게 살아간 동물이었어.
동물이었어요.
어, 진짜로?
그래요. 야, 이렇게 일곱 명의 시가 끝이 났습니다. 야, 저는 이 멤버들이 와, 다들 글을 너무 잘 쓴다.
진짜 잘 쓴다.
나 이 간단하게 왜 왜 그 시 썼는지 약간 물어봐도 되나?
너무
저한테 딱 직관되는 단어가 떠오른다면 그게 황금이었어요.
황금 막내.
그거를 빗대어서 우리 고마, 고마움을 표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
형 씨는요?
어, 우리가 가끔 힘들 때 제가 유일하게나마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그 무시라고라는 그런 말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말의 뜻을 또 한 번 얘기해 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위로됐던 것 같아요.
그 뭐 싫었고
그 무시라고.
진영 얘기 되게 궁금한데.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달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언젠간 저희도 지쳐서 이렇게 끝이 나는 날이 오겠지만 그 순간이 지금이 아니길 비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음. 음. 어, 멋있어요.
앞으로 더 나아가고 싶다는.
그렇죠.
형 씨.
<laughs> 저는 아 저는 우리 멤버들을 꽃으로 비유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언어 유희를 좀 써서.
씨아랑해.
네. 어, 씨아랑해.
씨아랑해.
우리 멤버들 사 씨아랑해.
씨아랑해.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아, 함께라는 건 참 힘들지만 이렇게 고마운 사람, 어느새 고마운 사람들이 되었구나를 적어보고 싶어가지고
네. 음. 음.
아, 좋았습니다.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슈가씨.
저는 요즘 되게 글을 많이 쓰는데 이거는 그냥 그런 것들을 좀 조합해본, 그래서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삽니다.
네, 다 느껴졌었어요.
우리 일곱 명이라서 다행이다.
씨아랑해.
어, 마지막 기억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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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억한다.
아, 저는 저는
첫 번째로 기억한다.
기억을 기억한다.
기억을 기억한다.
자, 다들 기억하세요, 다들.
아, 이거 웃긴데.
아,
다 기억. <laughs> 다 기억하세요.
그 저는 이제 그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과거는 과거고 뭐 현재는 현재다. 근데 이제 저는 요즘에 되게 옛날 것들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걸 약간 연습하고 있는 과정이 있는 것 같아서, 또 그 시절에 우리가 뭐 그 시절에 우리는 진짜 그 지땡땡땡 그 브이넥이 이제 제일 멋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laughs> 시절을 생각을 하면서 지금이 위로가 많이 돼가지고 또 그런 거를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친구들한테 편지를 써라 그러니까 그 기억이 이제 제일 먼저 나더라고요.
음.
네.
좋네요. 야. 멤버들이 하나하나 참 생각이 깊네요.
아, 좋습니다.
생각이 깊고.
부끄러워서 죽을 뻔했어요. 이제 이제 편지 넣을까요?
<laughs> 편지, 편지 드립시다.
아름다운 아름다운 과거로.
저기 아야, 여기 이제 그대로 넣으면 되겠다.
<laughs>